네, 안녕하세요. 탄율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준비한 영상은 지난주 패치를 통해서 퓨어 딜러 캐릭터들의 입지가 더더욱 올라가면서 이제 공팟의 진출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는데요. 레드팟 딜러로 가게 됐을 경우 천공의 둥지 이시스 던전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딜을 효율적으로 넣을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이제 준비해봤어요. 제가 플레이한 캐릭터를 기준으로 준비를 했었고 영상 요소 요소마다 좀 포인트 부분을 설명드릴 테니까 같이 보도록 하시죠. 자, 우선 입장하게 되면은 첫 번째 여러분이 보셔야 될 부분, creature 부분인데요. 자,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은 파티원 모두 첫 번째 딜 타임 때는 이그니스 creature를 쓰게 될 거예요. 다만 이 이그니스 creature의 쿨 타임을 채우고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는 공대마다 좀 스타일이 다 다르고 공대장의 오더가 그냥 바로 입장하세요 라고 나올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채우고 들어갈 필요 없이 참고만 간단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그니스 creature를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데미지 증가 계열의 creature를 그냥 계속 장착해 주시면 될 거예요. 자, 딜타임이 열리게 되면은 이그니스를 쓰고 모든 공격력 증가 혹은 데미지 증가 혹은 크리티컬 증가 계열의 creature를 스위칭 해주시고 딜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거기에 본인이 여건이 되신다면은 방금 영상과 같이 각성기 부분만 아바타를 스위칭 해주셔서 데미지를 조금 더 챙기도록 합니다. 물론 이후에 짤딜을 넣을 때 상위 옵션을 다시 Limit Break인 아바타로 바꿔주시면은 더더욱 좋겠지만은 이게 Muscle Shift Platinum 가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꼭 Limit Break까지는 구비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은 없으셔도 될 거예요. 자, 패턴이 시작하게 되면은 지금 영상에서 보셨듯이 다시 이그니스 creature로 스위칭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어차피 패턴 때는 데미지를 넣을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이 패턴을 파괴하는 시간 동안 이그니스 creature의 스킬을 다시 차징을 해주시고 패턴이 끝나게 됐을 때 이그니스 creature를 사용함과 동시에 데미지 증가 계열의 creature로 스위칭해서 조금은 더 많은 딜을 넣을 수 있는 환경을 계속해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딜러가 조금 손이 바쁘면 바쁠수록 데미지가 더 잘 나오기 때문에 항상 느긋하게 딜한다기보다는 바쁘게 딜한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그니스 써주시고 다시 스위칭. 자, 이때부터 짤딜을 계속해서 넣게 될 건데 방어력이 소폭 하락한 이시스가 이제 계속해서 날뛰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여기서 이제 딜을 넣을 때 체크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은 타점이에요. 무조건 타점부터 보면서 내 캐릭터 위치와 그리고 이시스의 위치를 계속해서 체크하면서 정확하게 스킬을 넣도록 합니다.
자, 이후에 어느 정도 딜을 넣었다 싶으면은 영상처럼 다시 이그니스 스킬로 스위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타이밍을 좀 잡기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고민 걱정하지 마시고 라이트닝 댄스 스킬 두 번 정도 쓰신 다음에 바꿔주시면은 어느 정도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깃털 패턴인데요. 제가 좀 보시면 알겠지만 깃털을 쓰레기같이 뿌려요. 그래가지고 <laughs> 반대쪽 그 파티에서 오해하지 마시고 항상 저 반대쪽에 있는 이제 용독이 제 친구인데 좀 골탕 먹이려고 제가 저렇게 하는 거거든요. 저 지금 용독 지금 고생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그래서 이날도 어김없이 디스코드로 저한테 아주 그냥 쌍욕을 시전하더라고요. 제 잘못이죠, 뭐 그냥 용린이 성장시키려고 지금 하는 건데. 자, <laughs> 잡담 여기까지 하고요. 자, 패턴이 끝나면 마찬가지로 이그니스 스킬을 이그니스 creature에 이제 스킬을 써준 다음에 모든 공격력 증가 스킬을 가진, 모든 공격력 증가 옵션을 가진 creature로 스위칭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짤들을 부지런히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후에 이제 격전지와 관측을 클리어하는 오더를 공대장이 내릴 텐데요. 마지막 딜 타임 때는 이그니스 creature를 쓰지 않고 계속해서 데미지 증가 계열의 creature를 장착한 상태로서 딜을 유지해 주도록 하세요. 왜냐면은 어차피 마지막 때는 시너지 캐릭터가 이제 마르바스 creature를 쓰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그니스를 쓰지 않아도 데미지를 넣을 수 있거든요. 다만 한 가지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야생에서는 반드시 시너지 캐릭터들이 마르바스를 진짜 써줄지 안 써줄지 몰라요. 그래서 쓴다고 꼭 생각하지 마시고 파티 입장 전에 시너지 캐릭분들한테 마르바스 보유 여부 물어보시고요. 솔직히 얘기하자면 야생에서는 진짜 고정이 아닌 이상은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딱 써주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야생만큼은 그냥 믿지 마시고 본인만 믿으시고 그냥 이그니스 creature와 모든 공격력 증가 creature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스위칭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후에 딜 타임이 이제 곧 열리게 될 건데요. 딜 타임이 열리고 나서는 홀리의 그 유피테르 타격이 들어가는 것만 살짝 확인해 주시고 메인 각성기라든가 뭐 이각 이런 것들을 이제 메인 각성기인 사로킥이라든가 극진 패왕 단군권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남은 이제 딜 타임 동안 우리의 치킨 죽어가는 모습 잘 살펴보신 다음에 이제 좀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이제 3호기 캐릭터가 가이드 이시스 던전을 돌 텐데 그 가이드 이시스 던전을 돌면서 찍어놓은 공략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돌면서 그 이시스 쿠폰 응모를 했는데 치킨을 먹게 됐어요. 볼카는 안 주고 왜 이런 걸 주는지 이해가 안 되겠지만은 6월 3일날 열심히 닭을 뜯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무리되는 거 보시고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